할렐루야. 아멘. 이 로마서를 보면 하나님께서 이 죄인을 죄와 사망에서 구원해 주시고 의로운 존재로 변화시켜 주시기 위해서 보내주시는 선물 세 가지가 나옵니다. 첫째는 율법, 곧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둘째는 예수 그리스도시고 셋째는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먼저 이 하나님의 말씀, 곧 이 율법을 통해서 사람은, 택한 백성은 자신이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할 수 없는 죄인임을 깨닫게 된다라는 거예요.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아멘. 이 율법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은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잖아요. 그렇죠? 사람이 이것을 다 지켜서 의롭게 되고 구원받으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사람에게는 그럴 능력이 없다라는 거예요. 율법의 역할이라고 하는 것은 우선 사람의 이 죄를 밝히 드러내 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이 또 다른 목적이 있죠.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다라고 하는데 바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위해서 어, 이 구체적인 지침을 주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 이것은 성경의 율법의 완성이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곧 이웃을 사랑하잖아요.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한다라고 하면은 그것은 율법을 다 이룬 것이다라는 거예요. 로마서 십삼 장 팔 절에서 십 절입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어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아멘. 자, 그런데 사람은 스스로 이렇게 하나님과 이웃 사랑을 온전히 실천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율법을 통해 사람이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할 수 없는 죄인이다라고 하는 것이 그래서 어떻게 해요? 밝히 드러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 율법은 죄와 사망에서 구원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필요성을 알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율법을 지킬 수 없는 그런 절망 상태, 절망이라는 것을 드러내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소망을 얘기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율법은 사람이 죄인이라는 정확한 진단을 내려주는 거예요. 율법을 통해서 사람이 죄인이라고 하는 정확한 진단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확실한 처방을 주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 율법이 선하고 의롭고 귀한 것입니까? 그 율법을 통해서 택한 백성의 죄가 드러나는 거죠. 그 무능력함, 추악함이 드러나게 된다라는 것이고, 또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필요성. 그래서 율법을 통해서 율법이 우리를 어디로 이끌어 가냐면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해 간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제가 두 가지 선물, 로마서에서 언급하는 두 가지 선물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한 가지 선물, 그것은 뭐냐면 이제 팔 장부터 나오게 되는데 바로 성령의 그 역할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성령을 보내주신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 곧 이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도록 성도 안에서 전적으로 돕는 역할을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보내시는 이 선물 세 가지를 정리한다라고 하면은 그것은 하나님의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죄를 드러내고, 예수 그리스도는 이 죄인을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고 의롭게 하십니다. 또 성령 하나님은 성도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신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구원의 과정에서, 이런 구원의 과정에서 오늘 본문은 바울이 성도가 된 이후에도 죄와 치열하게 싸우면서 실패한 자신의 경험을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죄와 치열하게 싸워요. 근데 바울이 어떻게 했다고요? 승리했습니까? 실패했습니까? 실패한 경험들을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다고까지도 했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자, 이 말씀은 바울이 하나님의 종에서 다시 죄의 종, 죄의 노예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의 이 마음속에 여전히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지만 여전히 죄된 본성과 이 불순종의 씨앗이 강력하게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강력하게. 그러니까 그 강력하게 남아있어서 마치 죄 아래 팔린 것처럼 보일 정도로 강력하게 죄의 본성과 죄의 불순종의 씨앗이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바울은 율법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선한 것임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율법을 행하기를 원하는데 행하기를 원해요. 그런데 도리어 미워하는, 자신이 미워하는 악을 행한다라고 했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아멘. 바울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행하기를 원했지만 자기 혼자서는 여전히 순종할 수 없음을 깨달았다라는 것입니다. 십팔 절입니다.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아멘. 바울은 자기 속에는 선한 것이 없다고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선을 행하고 싶지만 선을 행할 수 없다라고 했죠. 십구 절과 이십 절입니다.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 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아멘. 예수님을 믿는 상황 가운데서 내 속에 죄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죄가 있다라는 거예요. 바울은 이제 하나의 결론을 내립니다. 선을 행하기 원하는 자신에게 악도 함께 있다라는 거예요. 악도 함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 안에 선과 악이 공존, 공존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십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아멘. 바울은 자신의 속사람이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나서 이 하나님의 법, 율법, 계명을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율법을 어떻게 해요? 지키고 싶은 거죠. 우리도 그렇잖아요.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싶어지는 거잖아요. 그런 마음이 생겨나는 거죠. 그런 방향성이 생겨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바울 이 안에 어, 바울 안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냐면 그런 영적인 전쟁이 벌어진다라는 거예요. 이 죄, 죄의 세력과 영적인 전쟁이 일어나는 거죠. 바울 지체 속에서 역사하는 이 죄의 세력이 바울과 싸워 승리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 바울의 완전한 패배다라는 거예요. 바울은 율법을 즐거워하며 기뻐하고 순종하고 싶지만 바울 안에 있는 이 죄의 세력이 바울과 싸우는데 그 세력이 더 세, 세, 바울보다 더 세요. 그래서 세기 때문에 바울의 완전한 패배다라는. 자, 이것은 그리스도, 우리가 그리스도인일지라도 스스로의 힘으로는 율법, 하나님의 율법, 곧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없다라는 걸 강조하는 거예요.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즐거워한다 그랬잖아요. 내 지체 속에 한 다른 법이 있어요. 내 마음의 법과 하나님의 법이죠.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법과 죄의 법이 싸워요.
근데 자, 누가 승리를 하게 된다고요? 죄의 법이 승리해서 나를 사로잡는다. 그것을 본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 우리는 성도는 다시 죄의 세력이, 죄의 세력이 성도를 지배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죄는 성도를 종으로 부릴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신분의 변화가 일어났잖아요. 신분과 소속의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이 죄의 세력은 여전히 성도 안에 남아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는 그 선한 의지와 맞서, 맞서서 어떻게 싸움을 걸어온다라는, 싸움을 걸어온다라는 것입니다. 수시로 싸움을 걸어온다라는. 자, 성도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자녀라고 하는 새로운 정체성이 생겼습니다. 성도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싶어한다라는. 그러나 성도 안에는 죄의 뿌리가 여전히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그 죄의 세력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킬 수가 없다라는 거죠. 제가 한 가지 예를 들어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성경에는 이 가난한 이웃을 구제하라고 하는 이 말씀이 자주 등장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가난한 사람들에게 더욱 관심을 가져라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도에게 있어서 이 구제라고 하는 것은 선택 상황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반드시 해야 하는 일이다라는 거죠. 신명기 십오 장 십일 절입니다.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내 땅 안에 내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아멘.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성경을 기록할 당시나 예수님 당시나 오늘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우리 주변에 뭐야? 가난한 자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가난한 자에게 어떻게 해요? 반드시 내 손을 펴라라고 하는 것은 도우라는 거죠. 이 누가복음에는 소유를 팔아서라도 구제하라라고 하는 말씀이 있어요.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삼 절입니다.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아멘. 여러분, 우리 구제 언제 하는 것입니까? 여윳돈 있을 때 구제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있는 소유를 팔아서라도 구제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 구제라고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로마서에서는 구제하는 자는 성실하게 꾸준히 하라라고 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팔 절입니다. 혹 위로하는 자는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아멘. 그러니까 구제는 뭐예요? 한, 한두 번만 하는 것이 아니라 성실하게 계속 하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고린도전서에는 사랑 없는 구제는 소용이 없다라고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입니다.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전 재산을 그냥 다 털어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이웃에 대한 사랑 없이도 구제할 수 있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사람이 이웃에 대한 사랑 없이 구제할 수 있어요. 뭐 체면으로 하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구제할 수 있죠. 마태복음에는 구제할 때 사람에게 보이는 것을 목적으로 하지 말고 은밀하게 하라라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 절에서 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구제할 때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하나님은 성도에게 가난한 이웃을 위해 꾸준히 구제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웃사랑이죠, 이게. 이웃사랑의 구체적인 예가 바로 뭐 구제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재산을 팔아서 성실하게 하고 은밀하게 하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재산을 팔아서 구제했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드러내고 싶습니까? 감추고 싶습니까? 근데 뭐예요? 은밀하게 하라는. 그런데 우리는, 자, 이게 율법이죠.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하나님의 뜻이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은 이웃과 나누기보다는 나를 위해 쌓는데 더욱 관심을 갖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우리가 흩어서 구제하기보다는 계속 나를 위해 쌓거나 아니면 그렇죠, 인색한 거죠. 또 나를 위해 소비하는 삶에서 벗어나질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소비하는 삶, 이웃을 위해 나누는 삶이 아니라 나를 위해 쌓고 나를 위해 소비하는 삶에서 벗어나지 못해요. 꾸준히 구제하지 못하고 한두 번 하고 어떻게 해요? 생색내고 나를 드러내는데 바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랑으로 구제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훌륭함을 드러내고 자랑하기 위해서 구제하는 것. 자, 성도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수하게 사랑으로 구제하고 싶은 이런 마음이 있습니다. 성도라면 이런 마음이 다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뭐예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이렇게 구제하라라고 하는, 그리고 구제를 어떻게 하라라고 하는 구체적인 실행 방법들을 주셨는데, 아, 그렇게 구제해야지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데 실제로 온전한 순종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그냥 구제 한 가지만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우리 안에 생겨나지만 우리 삶으로 나타나는 것은 다른 거죠. 어떤 모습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악한 모습이 우리의 삶에서 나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바울은 성도에게 그러나 힘이 되는 위로를 줍니다. 성도는 이 죄와의 싸움에서 질 수밖에 없다라는, 뭐 할 수밖에 없다고요? 반드시 패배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 더 이상 죄를 안 지을 정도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은 아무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는 더욱 성숙하고 영적으로 분별력이 생길수록 자기 속에 있는 죄를 더 많이 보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기의 죄를 더 많이 보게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불신, 불평, 불순종, 나쁜 습관과 태도, 그리고 위선, 거짓, 자기중심적인 모습을 더 뼈저리게 어떻게 해요? 느끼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죄에게 패배하고 있는 것조차 그것이 뭐냐면 성장하고 있는 그리스도인에게 있을 수 있는 일임을 가르쳐주면서 우리를 격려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속적으로 패배하면서 불순종을 통해서 자책하고 실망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어디로 나아가는 것입니까? 자신의 그 죄성이죠. 자신의 죄성과 무능력을 인정하는 자리로 나아가는 것. 이게 바로 뭐냐면 성도의 성숙이다라는 거예요. 이런 거죠. 저는 못합니다. 불가능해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뭐냐면 성도의 성숙함이다 라는 것입니다. 저는 불가능합니다. 저는 추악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은혜가 아, 매 순간 필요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뭐냐면 하나님이 성도를 이끌, 이끌려고 하시는 성숙함의 그 자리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죄의 세력으로 인해서 선을 행할 수 없는 그런 절망 가운데 부르짖었어요. 그게 이제 오늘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아멘. 바울도 이렇게 고백을 했다라는 거예요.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라는 거죠. 곤고한 사람. 그러니까 이 비참한 피조물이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사망의 몸이라고 했잖아요. 사, 사망의 몸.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지만 이 죄의 세력으로부터, 이 죄의 세력이 강력해서 내가 실패할 수밖에 없는, 순종할 수 없는 그 상태, 스스로는 빠져나올 수 없, 없어서 이렇게 고백해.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그러니까 슬픔과 이 구원을 바라는 바울의 이 외침 속에는 슬픈 거죠. 지금 상황이 너무나 슬프고, 그리고 뭐야, 구원을 바라는 바울의 외침 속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자신의 그 무능력함이 담겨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죄와의 싸움에서 스스로 승리할 수 없기 때문에 승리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구원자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즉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죄의 세력에서 구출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바로 뭐냐면 바울의 외침이 절망, 이십사 절이 절망의 외침이었다라고 한다면은 이십오 절은 승리의 외침이다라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멘. 바울은 율법을 지키려는 자신의 노력이 결국 실패로 돌아갈 것을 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어떻게 해요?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긴다라는 걸 알아요. 실패하는 거죠. 그런, 이런 상황 가운데 지속적인 순종과 또 참된 변화가 있기 위해서는 우리 자신의 노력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노력한다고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의지를 발동하고 결심한다라고 해서, 다짐한다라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데 어, 실패만 할 뿐이다라는 거죠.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계신 이 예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 겁니까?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는 동시에 순종할 수 있도록 도우신다라는 거예요. 도우신다라는 거죠. 다시 구제로 예를 한번 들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서 가난한 이웃에 대한 사랑과 관심을 갖게 하시고 내 것을 팔아서라도 성실하게 구제하게 만드신다라는 것입니다. 구제하고 나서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구제하도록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런 성도로 변화시키신다라고 하는 거. 일을 누가 하신다라는 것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도 안에서 그 일들을 하신다. 그러나 그러니까 뭐예요? 바울은 하나님께 감사한 거죠.
성경은 성도에게 승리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게 참 중요해요. 성도에게 승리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잘 아셔요. 승리가 아니라 패배할 것을 잘 아시죠. 그럼 성경에 우리에게 뭘 가르쳐 주시는가? 성도에게 승리를 안겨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라 라고 한다라는 거예요. 참 중요합니다. 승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순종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여러분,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러, 폐하러 오신 분이 아니라 그래서 율법을 완성하신 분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예수님은 온전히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성취하신 분입니다. 할렐루야. 그 예수님이 우리 안에 와 계신다라고 한다면 우리 또한 율법을 뭐예요? 온전히 율법에 온전히 순종한 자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신 그 일을 우리가 한 일로 여겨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뿐만 아니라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율법에 온전히 순종한 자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오심으로 인해서 이제는 우리 율법을 즐거워하는 자, 즐거워하는 것뿐만 아니라 율법에 순종하는 자로 우리를 어떻게 하신다라는 것입니까? 변화시키시고 승리토, 승리하도록 만들어 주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이 이런 상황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누구에게 감사를 한 것입니까? 하나님께 감사를 했다라는 것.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도록, 순종할 수 있도록 도우시는 예수님과 하나님께 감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 우리는 이 신앙생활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라는 것에 열심을 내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께서 무엇을 하고 계신가, 무엇을 하셨는가, 무엇을 하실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하신 일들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바울처럼 우리에게서는 뭐가 나오게 된다라는 것입니까? 감사와 감격하여서 감사와 찬양이 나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